네, 안녕하십니까. 동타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프렌즈 레이싱. 뭔지 모르겠, 일단 카카오톡 게임이고요. 혹시 저도 잘 모르는데 한번 해봅시다. 레이싱 게임은 처음이라, 음, 일단 이 녀석, 어? 응? 왜 나 이런 눈으로 쳐다봐? 와, 이 표정 보소. 다 굶은 것 같네. 음, 최고 속도. 아, 당연히 똥단위로 해야지. 똥단위. 과연? 오케이. 부잣집 게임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도란 캐릭터로. 오, 이거 뭐지? 캐릭터인가? 오, 광고를 많이 하네. 잘 캐릭터 사달라고. 어, 건너뛰겠습니다. 입 다물고 건너줘야죠. 안 그러겠습니까? 오, 이게 뭐야. 허. 오, 한번 가겠습니다. 펫을 준다고 하네요, 펫을. 원래 펫 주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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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나온다. 오, 오, 뭐가 나온다. 과연?
Nope.
예? 가도록 하죠. 아이, 게이줘야지. 마, 똑딱이 게이줘야지. 가자! 어디? 실력, 사람들 실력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실력도 마찬가지고. 오, 오, 가자. 남자 꽉 눌러야 돼. 오, 가자. 마, 가자, 이가. 어? 아이씨, 겁나 불편해. 어쩌라고. 아이, 겁나 아프다. 에이씨, 겁나 아프잖아. 첫발 공격.
뚝배기.
이! 와우. 뚝배기. 일뚝이네. 오케이, 일뚝 먹고, 와우. 오케이, 전반 공격 가자.
뚝배기.
뚝배기. 와우, 뚝배기 좋고. 뚝배기. 아, 뭐, 뭐야. 몰라, 입력해. 비켜라. 전반 공격, 공격해.
뚝배기.
와우, 좋았다.
와우. 와, 이거 뭐야? 뭔데? <laughs> 뭔데, 이거? 어? 오, 뭐야? 아이씨, 뭐야, 아이템이 다 이래. 아이템 뭐 이래? 뚝배기 지키고. 오케이. 아, 근데 일 등 못하게 아쉽긴 합니다. 아니, 진짜, 왜 때려? 왜 때려? 왜 때려? 호! 오예. 좋았어요. 한 판 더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자. 한 판 더 가자. 오. 이렇게 하고요. 랜덤 아이템하고 리스폰 할 때. 리스폰 근데 나 안 하잖아. 어? 아, 망했다. 펫 잘못 골랐어. 오! 오케이, 된다. 오, 드디어. 오, 드디어. 오, 그래, 그래야지. 뭐, 그래야지. 뭐, 더 비껴라. 우! 히! 와우. 와우. 장애물. 뚝배기. 개같은. 개같은 진짜. 아이! 와? 도움을 줬어? 부스터, 오. 와우. 에? 저기요? 가자, 가자. 가자, 전방 공격. 와우. 오케이, 아이템 도부. 뚝배기. 아이, 개나 봤잖아. 왜 나만 공격할 건데? 개 너무한데? 개 너무한데? 왜 나만 공격해? 아니, 왜 나만 공격해? 아! 힘들다, 힘들다. 어, 어, 표정 봐봐. 와우. 졌다고요? 이런! 역시 솔로로 해야지 되는 건가, 나는? 크흠. 역시 난 솔로로 해야 될 건가? 젠장. 젠장! 으, 너무해. 아, 가자. 게임이 좀 스펙타클하다. 룰룰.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들도 자신 있으시면 이 게임 해보세요. 자신이 있으시다면은. 그럼 안녕!